다른 작가들하고 성해나 작가하고 이런 점이 조금 차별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신 게 있을까요?
저는 이분의 유머가 좋아요. 이제 성해나 작가가 구사하는 유머가 작품의 어떤 무게감을 떨어뜨리지는 않는다.
음.
그런 것들에 있어서 성해나 작가한테 우선 가장 처음으로 끌렸었고, 또 하나는 사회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이 세상을 두루두루 살핀다라는 느낌을 저는 좀 받아요.
네, 네.
그래서 해야 되는 이야기들을 자기 몸에 좀 많이 붙여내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것들을 또 부담스럽지 않게 표현해내는 재주도 있는 것 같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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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저도 동의해요.
네.
음.
좀 생각하게 하는 어떤 힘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이 성해나 작가의 글을 좋아하고요.
음. 음.
가장 좋았던 것 중에 또 하나는 내밀한 내면 묘사들이 나도 언젠가 어디선가 느껴본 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또 링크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음.
그 문장으로.
음.
같은 시대를 살아온 사람으로서 이 작가라면 감정을 공유할 수 있겠다.
네. 음.
예, 서로 서로 보고 들은 것이 많은, 겹친 것이 많은 작가를 드디어 뭔가 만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완전 팬이 되어버린 거예요.
아. 음.
예.
그러면은 만났을 때 어떻게 취재하시는지 그런 거 물어보셨어요?
스무드를 어떻게 쓰신 거예요? 라고 하니까 실제로 그 집회에 나가봤대요.
음. 진짜?
예.
그러니까 아스팔트 태극기 집회.
예.
네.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봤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같이 걸어봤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그리고 그거를 저 같으면 제가 그거 실제로 가서 그걸 걸어보고 사람들도 만나보고 이야기도 해봤는데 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막 떠들 텐데, 제가 물어봤어요.
오. 음. 네.
집회를 가본 적이 있으세요?
음.
네. 같이 다니신 거? 네, 같이 걸었어요.
음.
그래서 아무 일도 아니라는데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 태도가 보고 있으면 진짜 웃기거든요.
네. 음. 음.
그분은 정말 말도 별로 없고, 예, 되게 조용조용 하신데
말수가 적으세요. 네. 궁금해지네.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분하고 얘기하는 게 약간 신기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그러니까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그럴 수도. 음. 아.
어, 여러모로 많이 배웁니다.